왜 토종 이 SCP 슈퍼 유산균을 제가 발표를 하자고 했던 마음엔, 그 효소의 뭐 원조는 물론 당연히 독일이죠. 독일에서 발명을 했고, 또 효소라고 하는 enzyme이라고 하는, 오리지널은 Enzyme입니다. 그 Enzyme이라 그러는데 enzyme이라고 하는 단어조차도 독일 말이고, 또 독일 사람이 그걸 명명을 했고, 그 사람의 또 제자들이 또 와서 지금 발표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효소에서 이런 엄청난 그 파워가 세계 최고라고 하는 독일, 두 번째라고 하는 일본 효소를 제치고 효과가 상당히 높은 거에 대해서 제가 상당히 아주 한쪽으로는 뿌듯하고 한쪽으로는 상당히 반응하는 긴장감이 돌고 아주 더 연구를 해야 될 필요가 있겠다는 그런 마음에서 우리가 연구를 했고, 또 연구한 임상 사례를 지금 발표할 예정입니다. 파란 눈으로 보는 우리 토종 유산균의 그 임상 견해가 어떤지, 객관적인 시각을 좀 더 이게 투명성 있게, 객관성 있게 우리가 표출할 필요가 있지 않나 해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 병원은 저희들 동서약병원인데, 여기서 요 바로 옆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정신분석학의 대가인 지그문트 프로이드 박사, 저기 이쪽 우리가 같이 있는 쪽이 노벨상의 거리입니다. 28명의, 우리는 한 개의 노벨상도 없죠, 학문적으로. 28개의 노벨상을 배출한 대학에서 그 바로 옆에 지그문트 프로이드 정신분석학의 대가인 박사 그쪽이 근무를 했고, 그 다음에 그 혈액형 발명자 A형, B형, AB형 하는 칼 란트슈타이너 박사, 노벨상 수상자들이죠. 속도의 대가 마하 박사, 마하 2.3 할 때 그 수학의 박사, 세계적인 권위자 슈뢰딩거, 물리학과 수학을 전공한 사람들은 다 알 겁니다. 슈뢰딩거라고. 아주 신적인 존재죠. 그쪽들이 다 나온 세계적인 그 이 대학 쪽에 그쪽 연구소가 있는 그쪽 그 병원 거리입니다.
우리가 효소를 식품으로만 보질 않고 식품과 의학적인 치유에 있어서 그것이 어떤 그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에 대한 그 상관관계에 대해서 지금 발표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우리 인체 몸에는 수많은 효소들이 존재하고 또 생산되고 그런 과정이 있는데, 우리가 이게 생산되는 이 capacity, 용량이 한계가 있습니다. 자동차의 그 용량 한계 있듯이. 그래서 나이가 들면서부터 효소의 양은 점점 점점 반감이 되기 시작하고, 반, 3분의 1, 4분의 1, 5분의 1 돼가지고 연세가 이제 60에서 70 넘어들기 시작하면 효소의 양은 극도로 이게 생산이 상당히 떨어집니다. 생산량이. 그러다 보면, 그렇게 돼 보니까 우리 몸에 젊었을 때에 비교해 가지고 거의 한 8분의 1에서 9분의 1, 10분의 1 정도 되면 이제 죽음을 초래하게 되죠. 그래서 효소 양이 어느 정도 젊을 때처럼 유지가 된다면 120살까지의 사는 것은 무병장수로 가능하다고 그렇게 자기가 보는 견해에는 그렇다고 보겠습니다. Enzyme의 그 효소에 대한 그런 그 치료, 그 다음에 효과에 대한 그 영역을 이야기를 해보게 되면, 첫 번째는 그 Verdauung이라고 해가지고, 요 Verdauung이라고 하는 요거는 우리 그 소화 관계, 그 소화 관계에 대해서 효소가 어느 정도의 그 효과를 미치나, 그거에 대한 상관관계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그 Atmung, 호흡 관계입니다. 폐질환 관계죠. 기관지 천식에 대한 것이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가, 효소를 썼을 때와 안 썼을 때의 관계다. 그 다음에 효소와 신장 크기와의 관계. 이거는 제가 지금 유럽에서 주말에만 이걸 가지고 치료하거든요. 효소와 치료하는데, 농구를 잘하는데 어떤 젊은 친구는 키가 작아요. 그래서 저한테 치료를 받고 하체만 10cm가 컸어요. 얼마 만에? 6개월 만에. 그래서 국가대표 선수로 이번에 올림픽에도 뛰었습니다. 홈페이지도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 효소와 이 신장 크는 거에 관계에 대한 것이 상당히 좀 이것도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세 번째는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세포가 이렇게 상처 났을 때, 또 화상을 지었을 때, 그 세포가 망가졌을 때 그게 얼마나 빨리 이게 화상 치료가 되는 것인지, transplantation 해가지고 우리가 여기 있는 엉덩이 살을 떼어다가 갖다 붙이고 하는데, 이 효소와 이 화상 치료 관계에서 효소를 쓸 때와 안 쓸 때와의 관계가 어떤가, 화상센터에서 일어났던 그런 임상 실험을 지금 말씀드릴까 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인체의 그 유전자에 관계된 DNA 쪽에 그것도 말씀드릴 거 하고요. 그 다음에 에너지 쪽에 이것 효소를 먹고 안 먹고의 관계에 국가대표 선수들을 제가 올림픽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리스트를 200명을 테스트를 쭉 하는 중에 이 에너지가 이따가 그래픽으로 나올 겁니다. 요걸 갖다가 썼을 때 몇 퍼센트죠? 사람에 따라 다르지만 20%, 16%에서부터 어떤 경우에는 4배, 5배의 효과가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것을 제 도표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신경적인, 그러니까 신경질환에 대한 그런 질병들을 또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혈액관계, 혈관관계, 혈전관계에 대해서도 잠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Heilprozess 해가지고 이게 치료가 어떤 병이든 효소를 복용했을 때 우리 인체 내에서의 빨리 항산화 작용이 일어나면서 어느 정도 빨리 이렇게 하일, 그러니까 뭐죠, 치료가 빨리 일어나는지 그거에 대한 것도 도표를 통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면역력에 관계된 것을 제가 설명하고자 합니다. 그거에 대한 것을 요 칼라로 지금 이렇게 해놨습니다. 지금 이 효소가 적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질병들을 제가 조금 아까 나열해 드렸죠. 그것을 이제 도표화로 이렇게 된 겁니다. 제일 처음에서 이문실, 면역력부터 아까 제일 마지막에 면역력을 말씀드렸는데 그것부터 이제 쭉 여자들의 자궁에 대한 질병 같은 거, 에너지에 대한 거, 신경적인 거, 피부 질환, 이런 여러 가지 질환에 광범위하게 효소를 지금 150년 전부터 지금 쓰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서 건강한 혈액순환이 건강해지려면은 첫째, 효소가 우리 몸에 효소가 많이 생산돼야 되는데 나이가 들면서 효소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효소를 섭취하든가 아니면 효소를 어떻게 생산해야 되는가, 거기에 대해서 지금 저희가 설명을 할 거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은 여러 가지 우리 신체의 병의 질환들이 여러 가지로 나타나는데 특히 거기서 염증, 혈액 안에 염증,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항염증에 대한 관계, 그 다음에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류마티스 쪽에 있는 부분, 그 다음에 이제 폐결핵 질환, asthma 그런 쪽에 기관 천식 같은 관계, 그 다음에 소장과 대장의 관계. 우리 면역력의 80%가 소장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제 좀 이따 발표를 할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치료할 때는 유럽에서는 일단 배부터 치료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질병, 그리고 이제 Bestrahlung이 뭐냐면 항암 치료, 방사선 치료했을 때 머리가 빠지고 두통, 그 다음에 설사, 그리고 막 이렇게 토하고 하는 그런 구토 증세 이럴 때 이 효소를 썼을 때 어느 정도의 효과가 있는 것을 그래프를 통해서 말씀드리겠고, 효소의 역사는 독일의 이제 의학 박사인 프리드리히 퀴네가 이제 이때 이제 베를린과 파리와 비엔나에서 이 연구를 하고 했었는데 여기서 이제 이 사람이 이제 하이델베르크에서 교수 생활하면서 베를린과 하이델베르크에서 교수 생활하면서 요 1876년에 트립신이라고 하는 효소의 그것을 pancreas, 그러니까 췌장에서 비장에서 그것을 이제 발견해내 가지고 enzyme이라고 하는 Enzyme죠, 오리지널은 enzyme이라고 하는 그 단어를 명명을 한 겁니다. 이것을 더 극적으로 이제 활성화시키고 했던 것은 지금 막스 볼프라고 하는 이 박사입니다. 이 사람이 이제 그 비엔나에서 태어나고 보 다시 베라고 했어요. 지금 이게 요 보베라 그러죠. 보 다시 베라고 하는 것이 유럽의 전 세계의 바이엘 아스피린처럼 전 세계의 모든 효소가 이 보